안녕하세요. 저희는 수원과학대학교 대학생 공익활동 뷰티 코디네이터입니다.
코로나19 상황에 힘드신 취약계층 노인분들을 위해서 영상과 선물을 제작하여 보내드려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게 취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수원과학대학교 호텔조리제과제빵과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저희가 만든 빵 드시고 힘내세요. 코로나 조심하세요. 화성시 취약계층 노인분들께 따뜻한 빵을 만들어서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리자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. 취약계층 노인분들께 영상을 제공하고 후에는 저희가 빵을 만들어서 직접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.